중고차 할부 불가능은 없다. 정말 반가운 소식이죠. 최근에 저희 리드카 저신용자분들 중고차 할부 승인 조건이 대폭 완화되었다는 반가운 소식에 저희 고객님 또한 1년 동안 기다리시다가 저희 리드카로 다시 문의를 주시게 되었습니다. 우리 고객님 7등급에 직장 근무 중이시고 하지만 기대출이 워낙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 중고차 할부 승인 조건이 완화되기 이전에는 저희 리드카에서도 진행이 어려웠었는데 이번에 이 완화된 조건으로 우리 고객님 원하셨던 드림카를 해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2021년식 하지만 주행거리가 조금 있습니다. 97,000km 2.2 이륜의 프레스티지 등급을 보여주고 있으며 완전 무사고에 around view까지 적용된 부족함이 없는 옵션 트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리드카 중고차 할부 승인 조건이 굉장히 완화됐습니다. 과거에 진행 불가되셨던 고객님들, 신용 때문에 중고차 할부 구입이 어렵거나 한도가 부족하거나 타사 거절이거나 그 어떤 상황이라도 좋습니다. 저희 리드카로 문의 주신다면 그 어떤 어려움이라도 한 방에 해결해 드리겠습니다.